헤럴드 POP 박서현 기자. 배우 박은석과 방송인 최희가 캐스팅 디렉터로부터 입은 피해를 고백해 화제다. 27일 오후 방송된 SBS 시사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수년간 배우들을 상대로 고소를 진행하며 이득을 취한 것으로 예상되는 캐스팅 디렉터 조씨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다. 잘못이 없어도 고소하지 않냐. 이날 최희는 난 각오하고 나왔다. 내가 당해보지 않았냐. 난 잘못한 게 없으니까 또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입을 열었다. 10년 전 조씨와 처음 만났다는 최희는 웨딩 화보 촬영을 진행하자고 해서 1차 미팅과 드레스 피팅을 한 차례 했지만 업체 측은 최종적으로 최희가 아닌 다른 모델을 선택했고 화보 촬영은 무산됐다고. 최희는 3개월 뒤 드라마의 카메오로 출연하고 방송된 날 밤 조씨가 전화로 다짜고짜 화를 냈다며 넌 굉장히 불성실한 사람이고 인간성이 안 됐다. 이런 식으로 화를 내기 시작하면서 당신 책임 때문에 촬영을 못했고 자기가 금전적인 손해를 입었다라는 뉘앙스로 내게 이야기했다고 털어놨다. 급기야 최희는 조씨가 3개월 뒤 웨딩 화보 촬영이 무산된 책임을 물으며 손해배상을 요구했다면서 구설수에 오르는 것만은 피하고 싶어 변호사를 동반해 조씨를 만났지만 소란이 피우고 그 자리에서 기자에게 전화를 걸어 최희가 변호사 남자친구와 함께 나를 감금하고 폭행했다는 허위 제보를 했다고 덧붙여 충격을 자아냈다. 최희는 2012년 무고와 명예훼손 혐의로 조씨를 고소했고 다른 혐의로 이미 수사를 받고 있던 조씨는 다른 사건과 합쳐 징역 10월에 실형을 선고받았다. 이 일로 인해 최희는 수많은 악플에 시달리며 고통받았다고 털어놔 안타까움을 더하기도 했다. 박은석도 조씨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제보했다. 4년 전 연극 프라이드에 출연했을 당시 조씨를 처음 만났다는 박은석은 캐스팅 디렉터라면서 대본까지 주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어떤 신뢰가 생겼던 것 같다고 회상했다. 당시 박은석은 대본에 관련된 관계자와 함께 공연을 보고 싶다는 조씨에게 연극 초대권을 2장 건넸지만 조씨는 여배우 송씨와 와서 연극을 관람했다. 다른 배우 동료들도 조씨를 만나고 자신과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박은석은 단체 SNS에 조씨를 조심하라는 글을 올렸다. 그러나 3년이 지나 조씨는 박은석에게 명예훼손을 당했다면서 손해배상을 청구했다. 그러면 박배우 이미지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박은석은 전화가 와서 기사 내겠다. 박은석이 나쁜 짓 했는데 그 많은 댓글들 다 누구 편을 들어줄 것 같으냐. 명예훼손 했는데.
당신이 남자면 사과해라라고 3에서 40분 동안 계속 소리 지르고 협박하고 고소하겠다고 해서 고소하라고 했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조 씨는 박은석뿐 아니라 당시 박은석의 글을 공유한 배우들도 모두 고소했다고. 그알 측은 피해를 고백한 제보자만 105명이다. 피해자들은 조 씨에게 고소장을 건넨 상황이다. 수사기관에 취재 사실을 알렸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라고 밝혔다.